2024년 1월 둘째 주 햇닢의 정원이에요. 아직 눈이 많이 남아있죠? 네, 눈이 녹으면서 얼굴 녹으면서 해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상태예요. 아침에 일어나니까 늦잠을 잤는데 해오름이 아직 있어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. 고즈넉하고 아름답죠? 네, 자작나무 한 그루가 있어서 새가 씨를 물어왔는지 날아왔는지 있어서 찍어봤습니다. 지금은 정오를 1시간쯤 남겨둔 시간인데요. 네, 하늘이 너무 맑고 청명합니다. 꼭 가을 하늘 같기도 한데 바람이 세차게 불어서 많이 쌀쌀해요. 체감 온도가 좀 낮은 편입니다. 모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